오늘 소개할 건물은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부 인테리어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진 건물이고요. 이천십팔 년 처음 설계할 때부터 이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를 목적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매매 금액은 십오억에 나왔습니다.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쉐어하우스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향후에 따로 한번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지어진 건물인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옥상 방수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으로 이-, 이루어진 건물이고요. 지상 일 층에는 주차장과 카페가 있고요. 나머지는 쉐어하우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경인여자대학교 인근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고요. 이 여자대학교 인근에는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여러 형태의 임대 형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건물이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인데요. 나름 다른 것과 비교해서 차별화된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상에서 물건지를 기준으로 동쪽 방향으로 보시면 외곽 순환도로가 있습니다. 그 외곽 순환도로 계양 아이씨에서 물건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물건지 위쪽과 아래쪽에는 각각 경인여자대학교 그리고 경인교육대학교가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전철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계산역이나 경인교대 입구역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경인교대 입구나 계산역에는 어떤 상업 중심지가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소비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물건지 아래쪽에 위치한 경인교육대학교입니다.
이곳은 학생이 한 천삼백 명 정도 재학 중이고요. 대부분 여학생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여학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그런 학교입니다. 그리고 물건지 위쪽으로 보시면 경인여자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경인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학생 수가 사천오백 명 정도가 다니고 있고요. 여자대학교이기 때문에 여성 비율이 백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여기에 다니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기 때문에 어떤 배후 수요가 확실한 그런 위치에 물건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곳은 경인여자대학교 입구입니다. 그 앞쪽에 약간의 카페와 학생들이 모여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이 대로 방향으로 좀 가시다 보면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할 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인여자대학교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층에는 주차장과 카페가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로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외부와 내부에 보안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씨티비 같은 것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쉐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방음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이 건물을 설계할 때부터 여성 전용 쉐어하우스를 목적으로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이 쉐어하우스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 이 건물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특징은 각 룸마다 화장실이 별도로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여기는 학교 인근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패턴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같은 시간대에 같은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생활을 공유하기도 하지만 그 시간대에 몰리는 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방마다 화장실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런 몰리는 시간에도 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각자의 공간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건물이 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 건물에 대한 관리도 외부와 내부로 구분해서 관리 중인데요. 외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재활용 쓰레기나 계단 청소 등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관리를 하고 있고요. 내부 룸 청소 같은 경우에도 한 달에 두 번 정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층마다 내부에 대한 인테리어나 주거 공간을, 어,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내부 공간은 아파트 기준으로 약 삼십 평대 아파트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각자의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공동생활구역인 거실과 주방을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인테리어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마련해 뒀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하는 건물 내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대지 면적이 이백십일 점 구 제곱미터, 약 육십사 평 정도 되고요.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 접해 있고요. 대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백이십오 점 팔구 제곱미터, 약 삼십팔 평 정도 됩니다. 건물에 대한 전체 면적은 사백이십팔 점 일육 제곱미터, 약 백이십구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지하가 없고요. 지상 사 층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건축은 이천십팔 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현재 이 건물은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가 주택으로 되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주차가 네 대 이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승강기는 없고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매매가가 십오억입니다. 수익률은 오 점 육 퍼센트, 약 월세가 육백구십만 원 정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공실은 전혀 없고요. 여기를 들어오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학생들이 많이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그런 쉐어하우스고요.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수익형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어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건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건물 자체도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어디 뭐 손댈 데가 전혀 없는 건물이었고요. 이 건물을 매수하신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운영 스타일대로 계속 꾸준하게 유지만 하셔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도 드리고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